2개월 전에 장 담그는 날, 오늘이 딱 2개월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장을 풀 거예요. 장 뜨는 날이에요. 보이시죠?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저는 처음 담아보는데 느낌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랍니다. 지금 뚜껑을 열은 상태예요. 이제 그날 넣었던 고추, 숯, 배추 이제 이물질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건져내는 과정입니다. 이제 싹 건져내고 이제 된장을 이제 드러내야죠. 된장 이제 드러냅니다. 근데 된장이 저 보세요. 말랑말랑 해가지고 손만 대면 저렇게 부러져요. 어우, 저 <laughs> 드러낼 때 기분이 상당히 좋았답니다. 처음 담아보는 장이지만 그냥 기분이 좋았어요. 잘 된 것 같아서. 그리고 간장도 색깔이 아주 맑아요. 된장이 색깔이 너무 이뻐요. 된장이 저는 막 검은 그런 거 싫거든요. 근데 된장이 색깔이 노랗게 됐어요. 참고로 저희 집은 베란다가 남향이라 햇빛이 잘 드는 집이랍니다. 그것도 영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된장 색깔 보이시죠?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색깔이 난 너무 좋아요. 이런 색깔. 저는 검은 된장은 싫어요. 어떤 이렇게 뭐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가도 된장이 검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싫더라고요. 옆에 이제 왜 제가 솥을 이제 가지고 왔냐 하면, 저는 간장을 한번 끓이려고요. 지금 이거 이제 우리 다시마 이렇게 육수 낼 때 하는 팩 있죠? 그곳에다가 간장을 이제 걸러서 냄비에 한번 저는 끓이려고. 간장을 한번 끓여서 이렇게 보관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간장을 지금 거르는 과정입니다. 솥으로. 저 통에 있는 이제 간장이 솥에 지금 다 걸러 부을 거예요. 이제 다 이제 걸렀어요. 통은 이제 빈통이 되었답니다. 이 빈통에는 이 된장 어겨서 이제 저기 저는 저곳에 담아서 다시 베란다로 가지고 가서 숙성을 하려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조금만 지금 당장 먹고 싶어서 콩을 조금 삶았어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그 삶은 콩하고 이 된장하고 같이 버무려서 냉장고에 넣을 겁니다. 조금만. 나머지는 다 이렇게 어겨서 처음 그 된장 담았던 그 통에 이제 넣어서 다시 베란다로 가지고 갈 거예요. 숙성시키게. 꼭 뭐 6개월 숙성시키라고 하는데 그 전에도 먹어도 된답니다. 꼭 6개월까지 기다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된장이 다 된 상태인데 뭐 된장 가지고 음식 할 때 넣을 때 조금씩 넣어 가지고 된장 이렇게 뭐 찌개라든지 해 먹으면 되겠죠. 지금 다 된 상태거든요. 사실 된장이 이제 다 담았답니다. 손 가지고 으개기도 너무 쉬워서요. 그냥 손만 갖다 대면 으개져요, 자연적으로. <laughs> 이제 간장은 냄비에 다 들어와서 분리됐고, 이것은 끓이면 이제 끓여서 뱅에 담으면 끝나는 거고요. 그럼 간장은 끝난 거예요. 이제 된장도 이제 사실 끝난 거예요. 그런데 된장에 위에 지금 소금을 제가 뿌리거든요. 된장을 그래서 통에 담고 소금을 위에 좀 뿌리는 게 좋대요. 그래서 이렇게 딱 뚜껑 덮어서 숙성시키면 된답니다. 근데 된장도 끝난 거예요. 뚜껑 제가 지금 덮어요. 끝!